안녕하세요. 에스안과 김종현원장입니다. 오늘은 백내장 수술 동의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백내장 수술이란 국소마취하에 약 3mm 미만의 각막 절개창을 열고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한 후에 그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을 말합니다. 다음은 수술 후 발생하는 합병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내염은 수술 후 세균이 안구내로 침투하여 안내 조직을 파괴하는 질환으로 수천 명 중 한 명꼴로 발생하는 아주 드문 합병증 중의 하나입니다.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실명까지 초래될 수 있기에 즉각적인 초기 항생제 치료가 중요합니다. 충혈, 통증, 시력 저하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안내염 의심 증상이 발생할 경우 즉시 본원에 방문하여 진료를 받거나 야간이나 주말에는 비상연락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이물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1개월에서 2개월 동안 있을 수 있으며 인공 눈물을 수시로 점안하면 개선되게 됩니다. 눈 앞에 먼지가 왔다 갔다 하는 비문증 또는 날파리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나이 듦에 따라 발생하는 유리체 액화 현상이 인공수정체로 교체 후 현저하게 느껴지는 현상을 말하며 망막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대부분 개선됩니다. 그 외에 망막박리, 안압 상승 또는 하강, 낭포 황반 부종, 안구 건조증, 후낭 파열, 모양체 소대 약화, 유리체 탈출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망막 박리는 고도 근시 환자의 경우에 발생 비율이 더 높아지며 이러한 망막 박리를 조기 진단하기 위해 수술 후에도 정기적인 경과 관찰이 필요합니다. 백내장 수술 후 인공수정체를 지지하는 후낭이 혼탁해서 시력이 저하되는 후발성 백내장 또는 후낭 혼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외래에서 야그레이저를 이용하여 이러한 혼탁이 발생한 부위를 간단하게 치료해주면 다시 원래 시력으로 회복되며 치료 후 다시 재발하지 않습니다. 시력의 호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백내장 수술 후 다른 이상 소견 없이 백내장만 있는 경우에는 완전한 시력 회복이 가능합니다. 만약 시력을 감소시키는 다른 안과적 질환이 동반되어 있으면 수술 후 추가적인 검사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. 건조증, 눈꺼풀염, 백내장 이외 안질환 등 백내장 수술 전 가지고 있던 기저질환에 대해서는 수술 후에도 꾸준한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.
당뇨망막증, 포도막염, 각막 이상, 녹내장, 황반 이상 등이 있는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 후에 시력 개선이 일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백내장 수술 시 사용한 인공수정체의 종류에 따라 노안 보정을 위해 수술 후 근거리용 돋보기가 필요할 수 있으며, 난시나 근시, 원시를 보정하기 위해서는 원거리용 안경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내염을 예방하기 위하여 항생제 안약을 점안하셔야 됩니다. 외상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 수술 후 2주일간 주무실 때 안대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수술 후 일주일간 눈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물수건 세수를 하시기 바랍니다. 수술 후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병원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건조증, 시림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보호 안경을 착용하시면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안경은 도수가 안정되는 수술 후 한 달 이후에 맞추시면 좋습니다. 고위험군 백내장 수술의 경우에는 2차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백내장 수술 동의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